스퀘어라는 곳인데 가보겠습니다. 어, 문 닫았다고. 나중에 여나? 음, 그러면은 약간 현지식으로 된 유명한 데 말고 그런 데를 한번 가봐야겠어. 현지 느낌의 곳으로 왔는데 이게 뭐지? 솔티드비어 오믈렛 누들. 뭐라 써져 있는지 하나도 모르겠네. 내가 이걸 시켰는데 이걸 뒤에 육을 지우, 육고기를 지우는 것 같은데 그냥 비어를 달라고 했는데 일단은 의사소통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데가 현지 음식이지 않나? 뭐 영어가 다 통하고 이러면은 뭐 일단 모르겠습니다. 먹어보고 아니면 말고. 일단 홍콩 와서 느낀 게 뭐냐면 젓가락이 굉장히 깁니다. 왜 긴지 모르겠지만 일, 일단 비어는 칭따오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티슈가 없어. 티슈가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거 이걸 쓰고 있습니다. 티슈가 없어. 좀 짜고 전분 그거에 계란에 버섯, 야채 아는 맛이네. 아는 맛. 근데 그렇게 맛은 없는데 일단 차이니즈식이라고 하니까 이 밥은 좀 날리는 밥알입니다. 찐득한 밥이 아니고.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 식당을 하는 사람들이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긴 이렇게 단품만 주는데 우리나라는 반찬까지 다 관리를 해야 되고 딸랑 이거 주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음식점 하는 사람들이 더 힘들지 않나. 근데 그렇다고 단품만 우리나라에서 내놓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뭐 다 반찬 내놓고 하는데 반찬을 안 준다? 그러면 그 가게는 망하는 거니까. 반찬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주는데 이것만 딱 하는데 얼마나 쉬워. 관리도 힘들잖아요. 유통기한 좀 냄새나면 버려야 되고. 그러니까 식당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안 해봐도 어, 알 것 같아. 좀 문화의 차이니까. 한국은 반찬이 있는 문화고 이런 데는 반찬이 없는 문화니까. 근데 아줌마가 이것도 줬는데 그냥 아줌마가 인상은 좀 환상구조인데 마음 따뜻한 것 같습니다. 이거 돈 받는 건 아니겠지? 약간 등뼈 같은데 이걸 그냥 국으로 이렇게 맑게 해서 그냥 먹을만 합니다. 음. 근데 이건 감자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음, 아까 그 할머니가 지폐를 세고 있으니까 바로 뭐라 뭐라 하더니 빼앗더만은 자기가 세서 바로 결제를 하는 할머니 크러쉬라고 그러죠, 그걸. 할크. 아니, 홍콩을 가만히 보니까 난 아예 홍콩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봤는데 좀 잘 사는 나라 같아. 싱가포르처럼 약간 도시국가 느낌도 있고 어떻게 돈을 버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차들도 포르쉐, 그 다음에 테슬라, 비엠더블유, 벤츠 이런 거밖에 안 보이는데 약간 여기 강남 같은 그런 곳이라 그런가? 란콰이펑 이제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시월 초인데도 더워요, 더워. 여기가 란콰이펑인데 아직 뭐 아, 어두워지지 않아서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일단 여긴 나중에 다시 오고 센트럴역으로 가서 침사추이로 가겠습니다. 아, 지하철 여기 화장실이 없어. 자, 여기 침사추이에 왔는데 저는 저쪽 반대편의 야경도 보고 바로 저쪽으로 가야겠습니다. 여기가 청킹맨션. 여기에 그 위스키 집이 여기 주위에 있다 그래가지고 더 레어몰트. 아, 여기 있네. 진짜 좀 레어한 것들만 있네. 야, 스프링뱅크 이만 원 더 비싸게 샀는데 십 년. Fresh 코코젤리. 저는 코코넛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파는 데가 있길래. 코코넛 밀크. 젤리가 아니고 곤약 같은데 젤리 자체는 무맛이고 그냥 퓨어한 맛이네요. 여기 더 레어몰트 건너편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 스프링뱅크 씨, 아깝네. 여러분들 다 보고 나서 가격을 다 비교하고 나서 사세요. 저처럼 저 샀고 바로 사면 이만 원을 손해보는. 제가 왜 더 안 사냐면 일본에 또 갈 거기 때문에 일본에서 한 두세 병 정도. 어쨌든 그 침사추이에 오면은 요거 가볼만 합니다. 더 레어몰트. 어디냐면은 청킹맨션을 보고 있을 때 왼쪽에 밑으로 내려가는 곳이 있거든요. 그쪽에 내려가면 있습니다. 어, 여기 있습니다. 이 건물에 들어가면 됩니다. 이 건물 들어가서 오른쪽. 야, 이게 말로만 듣던 홍콩 야경? 아직 밤은 안 됐지만. 우와, 대박이네. 왜? 이걸 왜 찍지?
하... 창이가 뭘까? 아, 스타의 거리인데 왜 스타의 거리인지 모르겠네. 아, 이것 때문에 스타의 거리네. 여기 뭐 영화배우나 이런 사람들 여기 다 찍어놨나? 고프로는 너무 어두우면은 또 안 찍혀서 생각보다 좀 밝게 나오는데. 사람이 졸라 많네. 야경을 보고 쭉 올라가면 템플스트리트 야시장이 있는데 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스크가 있네. 특별 자치구역이기 때문에 홍콩은 홍콩 국기를 아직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 국기를 안 쓰고. 특이한 나라. 이건 뭘까? 이게 뭐지? 수영장이 있어? 이거는 앙코르와트에서 봤던 그런 나무 같은데, 캄보디아에서 길게 그림을 그려놨어. 템플스트리트 야시장. 여기만 딱 야시장 같이 생겼네.
뭐 야시장 해봤자 먹는 거 파는 거죠 뭐. 배가 부른데 아까 소고기 짠 거랑 밥이랑 먹어서 맛있는 걸 먹었어야 되는데, 다른 나라 야시장 비교했을 때는 되게 깔끔하고 이렇게 좀 규칙적으로 이런 카트들이 배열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쾌적하고 좋은데요? 음. 여태껏 봤던 야시장 중에 제일 깔끔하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위생도 좀 좋아 보이고, 뭐 옷 팔고 그림 팔고, 여기서 위스키 코르크 마개를 닫은 채에서 더 좀 견고하게 막을 수 있는 그런 거랑 잔 같은 게 있으면은 오늘 스프링뱅크 하나 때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한번 끊겼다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계속 그렇게 생긴. 이렇게 현지인들이 많이 앉아있는 데가 진빼인데, 윙팻 seafood 레스토랑 템플 스트리트 마켓 야시장에 이런 게 하나 있네. 여기가 템플 스트리트 끝. 세븐일레븐에 왔는데 이렇게 두유 같은 게 많아요. 나중에 한번 먹어봐야겠네. 헐, 달팽이인가 이거? 조개? 아니, 홍콩은 안 좋은 게 자꾸 위에서 그, 이게 내가 볼 때 에어컨 물 같아. 에어컨 물. 비가 고여있다 떨어진 게 아니라 저기 저 에어컨 이게 좀 짜증나. 딱 봐도 이런 데가 로컬 맛집인데 아닌가? 배가 불러서. 그 란콰이펑에 라무르라고 있는데 보니까 하나 사면은 하나를 이렇게 준다고. 오늘 원, 먼데이니까 기린 하나 하면 하나 더 준다고. 하나당 어, 백이십팔인데 잠깐만, 백이십팔이면은 이만 원이잖아. 한 잔에. 이씨, 개비싸네. 뭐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안에서 이렇게 있는데 하, 낚인 것 같기도 하고. 맞습니다. 기린 맛이 이상한데.
기린 맥주의 맛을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좀 직관적인 단맛이 좀 있다가 약간 물맛 같이 느껴지고, 그 다음에 좀 쓴맛, 그다음에 약간 상큼한 향? 근데 느낌이 약간 주정을 탄 것 같은 느낌? 이게 란콰이펑 건물? 근데 많이 상권이 아니 이렇게 사람들이, 야, 되게 멋있네요. 어, 여기는 딩딩 맛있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뭘 먹어야 될까?